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김수정이라고 하고요. 현재 대학교에서 영화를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반갑습니다. 한약 먹을 시간은 이혼을 숨기고 있는 딸 미연이 엄마가 한약을 들고 신혼집에 찾아온다라는 소리에 헐레벌떡 뛰어가서 엄마를 막지만 결국 엄마를 들여보내게 되고 엄마를 최대한 집에서 빨리 내보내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제 첫 영화였는데요. 저희 교수님께서 첫 영화는 좋아하는 얘기 말고 가장 잘 아는 이야기를 해라 라고 하셔가지고 제일 잘 아는 이야기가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모녀 관계 이야기가 제가 제일 잘 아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고, 엄마가 나를 열심히 또 힘들게 키웠다라는 건 또 알지만 또 마냥 그걸 기뻐하다기보다는 되게 그걸 부담으로 느끼고 또 차마 그러다가 내가 잘 안 되면 어떨까 뭐 이런 마음에 전전긍긍하고 그러다가 엄마의 기대와 희망을 저버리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그랬을 때 미안함과 죄책감? 그런 감정들이 있었을 것 같고 그거를 이제 이혼이라는 소재 그리고 한약이라는 소재로 풀어냈던 것 같습니다. 모녀가 싸우고 다투고 서로를 막고 할퀴고 그런 모습들이 그래도 아, 저게 다 사랑이지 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
아, 내가 오지 말랬잖아.
아니, 서울 도착했을 때 문자 보내면 어떡하냐? 그리고 한약만 주고 가려고 했어.
엄마, 여긴 자취방이 아니라 신혼집이야.
야, 아, 내가 나 좋으라고 만들어 와? 너 먹으라고 만들어 오는 거잖아. 알았어. 미안해. 야, 이제 너 왔으니까 들어가도 되지? 아, 냉장고에 넣고만 갈게. 됐지?
그럼 딱 놓고만 가.
아이고, 아이고.
아, 엄마. 내가 넣을게.
응.
그리고 손부터 씻고 와.
뭐?
얼른.
아이고, 얘가, 아이고. 여기 결혼 사진이 왜 없어?
아, 사진 부담스러워서 뗐어.
어디다 뒀는데?
석훈이가 창고에 넣어놨을걸?
아니, 너네는 신혼이 어떻게 사진을 떼나? 다시 갖다 붙여놔. 이상한 애들이네, 진짜. 아이고, 아이, 참.
아, 엄마 내가 넣을게.
아이고, 니네는 뭘 해먹기는 해?
요즘 누가 해먹어. 시켜 먹거나 나가서 사 먹지.
그래도 밥은 같이 먹어. 지금이 뭐 가장 좋을 때인 줄 알지? 응? 제일 중요하고 제일 힘들 때다. 아유, 생각해보면 나는 신혼 때 맨날 그렇게 싸웠던 것 같아.
알았으니까 얼른 넣어.
한약은 잘 챙겨 먹고 있어?
어.
아이고, 여기는 뭐가 있나. 야, 이게 왜 여기 있어? 어?
아니, 냉동실은 왜 열어?
어머, 진짜. 에휴.
너 언제 뗄 거야?
몰라.
너 내가 한약을.
나도 몰랐다고. 석훈이가 먹기 싫어서 나 몰래 넣어놨나 보지.
석훈이랑 싸웠냐?
그런 거 아니야. 다 넣었으니까 가자 이제.
가자고?
먹고만 간다며. 얼른 일어나.
응. 응? 아까 가져온 거. 아유, 커피보다 몸에 좋은 거야. 다 마셔. 석훈이 잘해줘. 야, 혹시 석훈이가 힘들게 하면 얘기해. 그냥 엄마가 혼줄 내줘야겠다. 생각난 김에 전화 한번 해볼까?
엄마. 아직도 내가 이혼할까 봐 걱정돼?
뭐?
엄마가 어릴 때부터 그랬잖아. 다른 건 몰라도 이혼만큼 닮지 말라고.
아, 그 얘기를 왜 하는데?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어느 부모가 자식한테 못난 걸 물려주고 싶겠냐. 그리고 걱정 마. 넌 나처럼 살고 싶어도 못 살아.
니들 싸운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싸웠네, 싸웠어. 뭐가 아니야. 야,
아, 마음대로 생각해. 얼른 가. 나 점심시간 끝나가. 아, 거긴 왜 열어?
결혼사진 여기 있다며. 다시 꺼내.
아, 됐어. 안 꺼내도 돼.
뭘 안 꺼내도 돼. 원래 가족사진 보면서 싸워도 화해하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안 싸웠다니까?
안 싸웠어도 다시 갖다 걸어놔.
아, 꼭 그만 좀 해. 일부러 뗐다잖아.
아이, 진짜 얘가 오늘 왜 이래? 뭐가 문제인데 말을 해야 알지.
엄마는 힘든 사람 붙잡고 힘든 거 물어보고 싶어?
그래. 힘들면 힘들다고 뭐 말을 해. 뭐가 힘든데?
내가 왜 이러고 있는데?
왜 이러고 있는데 말을 해봐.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빨리 들어가 봐야 된다고. 결혼 사진은 내가 이따 걸 테니까 빨리 나와.
야야야야야야야, 이거 마시고 가.
회사 가서 마실게.
아이고, 마시고 가. 너 맛있는 거 보고 갈 거야.
이거 마실 기분 아니야.
아, 무슨 한약 먹는데 기분 타령이야. 이거 쭉 마시면.
아니, 엄마가 마셔.
야, 내가 그래도 이거 넣어주려고 해온 거잖아.
아니, 아니, 괜찮아.
아야야야. 아휴, 참.
팀장님, 저 1시간 정도 늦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뭐해?
여기 옷방 맞지? 근데 문이 잠겼어.
그거 원래 잘 잠겨. 열지 말고 냅둬.
네 옷은 어쩌게?
10분이면 다 말라.
수도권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좋음에서 보통 단계까지 내려왔습니다. 밤사이에는 경기 남부와 충남, 전북을 중심으로 먼지가 다시 가라앉겠고요. 그래도 추가적인 유입 없이 대기질은 갈수록 나아지겠습니다.
사실
게 아닌 집중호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약 내가 얼렸어.
오늘 오전 남해안을 중심으로 내린 비는 5월 동안 우리나라에 내린 비의 가장 많은 걸로 기록됐습니다.
뭐? 석훈이가 그랬다며.
내가 그랬어.
따뜻하고 습한 남서풍이 강하게 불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나 한약 안 먹어.
비가 내리는 지역은 점차 확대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강한 비바람이 예상됩니다.
어차피 지어줘봤자 안 먹으니까 다음부터 안 가지고 와도 돼.
내일 낮까지 제주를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에는 30에서 100mm의 비가 내릴 거로 보이는데요. 특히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남부 지역은 최고 120mm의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비바람이 잦아드는 내일 오후까지 침수 취약 지역과 물이 급격히 불어날 수 있는 계곡과 하천지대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니 또 왜 그러는데?
새벽부터 좋은 약재만 골라서 만들어 온 뭐해 먹지도 않는데.
내가 왜 안 먹는데?
그럼 석훈이가 먹지 말라고 해서 안 먹는 거야? 엄마 건강원 한약 먹지 말래?
여기서 석훈이가 왜 나와?
석훈이 때문이 아니면 왜 안 먹는 건데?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겠다고.
왜 못 먹냐고. 어렸을 때는 그렇게 잘 먹던 애가 왜 갑자기 못 먹겠다는 건데?
아, 그땐 내가 엄마 좋으라고 억지로 먹었나 보지.
무슨 말 같지 않은.
엄마 이거 나 건강해지라고 먹이는 거 아니잖아. 이혼년 밑에서 자라게 한 거 미안한 마음에 먹이는 거고 남들 앞에 나 잘 키우는 거 보여주라고 먹이는 거잖아. 내가 이거 얼리는 게 아니라 버렸어야 했나 보다.
하지 마. 하지 마. 아, 그만해.
엄마, 그니까 내가 오지 말랬잖아. 엄마가 이럴 것 같아서 말 안 했단 말이야.
나도 진짜 마시고 싶었다고. 근데 한약이 나한테 안 받는 걸 어떡해. 그래서 미안해. 택시 불렀으니까 터미널까지 타고 가.
너나 타고 가. 회사 빨리 들어가 봐야 되잖아.
같이 타. 난 회사 앞에서 내리고 엄마는 터미널까지 타고 가.
싫어, 걸어갈 거야. 비도 그쳤구만.
그냥 같이 타고 가, 좀.
아, 옷 말릴 거야. 야,
뭘 왜 나 줘.
너 주려고 한 거니까 너 집에 챙겨 가. 먹기 싫으면 버려. 얼리지 말고.
일단 한약이라는 게 딸한테는 쓰기도 썼고 그리고 또 심적으로도 뭔가 먹으면 먹을수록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이게 먹는 게 더 나를 옥죄는 것 같다. 물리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되게 버겁고 먹기 싫은 존재가 한약이었는데 또 이 한약을 만들어준 엄마, 건강원에서 엄마가 힘들게 나를 위해서 어릴 때부터 만들어줬다는 건 또 알기 때문에 차마 버릴 수는 없고 그 내적 갈등 사이에서 결국 얼린다라는 게 그 딸한테서는 최선의 선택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서 그 마음을 얼린다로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선배들 영화 현장을 자주 나가는데 선배들은 다 너무 잘하거든요. 그래서 나도 잘하겠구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신경 써야 되는 부분도 많고 위기였던 부분도 많고 임기응변해야 되는 부분도 많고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정말 운 좋게도 채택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정말 좋은 기회로 많은 분들께 제 영화를 선보일 수 있다는 게 너무 뜻깊은 기회라서 감사하다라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시청자 참여 100%로 만들어지고 있는 프로그램 OBS 시청자 채널 꿈꾸는U.
자, 레디 액션!
단편 영화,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뿐만 아니라 실험 영상, 뮤직비디오 등 시청자들이 만든 다양한 영상들. 열정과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감독이 될 수 있습니다.
꿈꾸는U.
꿈꾸는 여러분이,
꿈꾸는 당신이
꿈꾸는 우리가
주인공입니다.
많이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시청 바랍니다.